안녕하세요. 소TV 게임튜브입니다. 오늘 할 것은 바로 예? <laughs> 아, 까먹었어. <laughs> 잠깐만요.
그리고
플로파 찾기.
숙제 때문에 못하는 요령입니다.
줬어!
왜? 오늘 할 것은 바로 플로파 변신 찾기 빠밤. 네, 바로 이제 갈 겁니다. 이제 여기 어디 있는지 봐야 되거든.
오늘은 제가 게임을
난 이미 이거 찾았어.
이건 찾기 쉽네요.
오늘은 제가 게임에는 참석을 못하지만 오디오는 최고 넣어드릴게요.
갖고 까마귀. 그리고
그리고 좀 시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저희 동생이 나가지고.
그리고 제가 오늘 오디오만 좀 넣을게요.
예, 알겠습니다. 태현씨, 어디 있어요, 태현씨?
오빠 가짜 찾자, 가짜.
오케이. 아, 동생 왜 저래, 동생.
오빠, 다 찾으면은 우리가 원래 태어나던 데서 모여.
스피드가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너 스피드가 왜 이렇게 빨라, 태현씨? 스피드가 왜 이렇게 빨라요?
아이, 그거 옆에 달리는 사람 눌러. 오른쪽에.
아, 그리고 촬영 중에 너무 시끄러우시면 안 돼요. 제가 숙제 중이라서.
좋아. 이게 조금 조용히 해야 되는 촬영이라서, 이유는 요랭이 또 숙제 중이고, 요랭은 숙제 중이고, 조금 동생을 떠들고 있어가지고.
제가 소리에 되게 민감해요.
저기, 오케이, 찾았다. 한 개 찾았다.
제가 소리에 되게 민감해가지고 화낼 수도 있어요.
포도인가, 이거? 아, 이거 스트라이크 플로팔.
그런 거 알고.
3개. 중형, 하드.
많이
미쳤어, 뭐야. <laughs> 아니, 여기 게임에 왜 욕이 나오는 거야?
오빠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오, 그래. 태현씨 한번 같이 들어갑시다. 태현씨.
오빠 잠깐 거기 가만히 있어봐. 아, 못하네.
태현씨 여기 갈 수 있어요?
여기 구멍이 있는데.
뭐야, 친구 다 같이 하다. 친구야?
오빠. 저게 뭐지? 저 뭐야, 어떻게 한 거야?
투명사다리다.
여기 있다.
오늘 제가 분량을 못 채우겠어요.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빠 이쪽으로 와.
그 다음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너무 길어.
여기 호일 있다. 뭐야, 여기.
뭐야, 이거?
여기 있다, 오빠.
How are you please?
왔다. 왔다, 왔다.
우리 한번 변신해볼까?
왔다. 변신?
아빠 찾는 게 제일 어려운 거.
How are you please?
찾았. 잠깐만, 나도 밀러 왔어, 일단. 여기.
고양이 있는 데로 왔습니다, 저. 여기 이제 팬 있는 데 왔어요.
땀 이거
오빠!
어.
아까 전에 혼나는 소리가 들렸는데 누구야?
누가 묻었디야?
고양이는, 아, 저거 동생이야. 동생이 좀 말을 안 들어가지고.
무슨 짓을 했길래 그렇게 혼나는 거야?
나는 외동이라서 조용한데.
아, 저 요랭님 부러워. 잠깐.
그리고 친구가 많아서 지루할 틈도 없는데.
아니, 근데 저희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태윤
언니, 거기를 또?
씨 왜 안 오세요?
나 완전 황금 밸런스야.
태윤 씨.
숙제는 좀 언밸런스야.
잠깐만. 아, 죽었다.
어, 오빠 여기다.
아는 아니고, 죽은 게 아니야. 죽은 건 아니고, 이거.
숙제는 언밸런스야. 나 어제 숙제 안 해가지고 숙제 5장 있어.
여기서 여기서도 뭐, 어떻게 가야 돼요?
숙제 다.
어떻게 가야 돼요?
다현이 일어나.
뭐야, 이거 좀 어떻게 가야 돼? 태윤 씨, 이거 어떻게 가요? 태윤 씨. 태윤 씨?
왜?
아니, 여기 뭐 어떻게 가? 여기 어떻게 가요?
그거 몇 개 더 있어. 근데 그거. 그 몇 개 더 있는 거, 그 책이 있거든? 바위 위에랑 저기 뒤에 있거든?
벚꽃나루다.
그것 중에서 두 개 눌러. 아니다.
다현아, 많이 불면
2번 눌러.
아, 아, 너 죽어버라.
아파. 많이 불지 마. 귀 아프지? 귀 아프지? 응.
죽어버렸다. 죽어버렸다.
너 많이 불면 귀 아파, 다현아.
살려주세요. 오케이. 여기를 멈추고.
난 슬퍼. 난 배가 고파. 배가 고픈데 왜 슬퍼?
어이차, 어이차, 어이차.
난 슬퍼.
친구 한 명 왔다.
난 배가 고파. 슬픈데 왜 배가 고파? 배가 고픈데 왜 슬퍼?
슬프, 예.
난 이제 슬퍼 아프고.
아니, 먼저 뭐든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아니, 먼저 뭐든 같이 생긴 게 있는데? 이게 뭐 뭐든이야.
Now three, two,
오케이, 다른 데로 왔다. 오!
오빠 왔구나, 드디어.
now 3,
태윤씨, 저 왔습니다.
나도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어. 어, 여기 있다.
오케이, 맞다, 맞다. 아, 이거 다 좀 피해야 되구나. 컷.
야, 다이어트 가겠다.
태훈씨는 왜 안 오지? 태훈씨?
야, 11월 일정이 왜 이렇게 많지?
아, 맞다, 맞다.
우와, 찾았다.
오케이, 찾았다.
와, 11월에 일정이 왜 이렇게 많지?
오빠, 이거 찾았다.
제가 이제, 뭐를, 오케이, 잠깐만.
오빠, 이거 나야.
내가 이제 뭐를 찾았는지 좀 봐볼게.
와, 여러분들 제 일정이
조명 잡았고. 야, 불기 피해안 잡았네, 내가.
우와.
제일 찾기 좀 어려운 거 찾았네.
달력이에요.
이거 엄청 어려워, 근데. 오빠 잠깐만.
어?
동물을 누르면은 어디 있는지 알아. 오빠 약간의 물 어디 있는지 알아?
몇 번?
약간의 물.
잠깐, 파워 플로파 힌트 바위 옆, 바위 옆, 바위 어디 있어? 바위. 바위 어디 있어?
난 또 내가 아주
뭔가 바위가 어디지? 바위야? 설마 이건가?
아니야.
어, 맞다, 맞다, 맞다.
무슨 시간이야?
약간의 물 좀 찾아줘.
힌트 냉장고.
7,
냉장고 옆에. 오케이.
오빠 일로 와봐. 내가 찾는 거 알아. 여기 한 개 더 있어.
저 어디 있어요, 대현씨? 대현씨. 저기 있구나. 저기 있구나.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네, 수겸씨,
네.
수겸씨.
네.
페이지 조금만 낮춰주세요.
예? 아니, 그냥 님이 그냥 마이크 끄면 되지 않을까요? <laughs>
저 소리에 민감하다고요.
오빠 여기 위에.
그러면 이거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게 너무 어려워요. 이게 한 칸이라서. 저기 줄여봐. 아, 하필, 아, 꼈어, 이거. 아, 나 진짜. 아, 이거 캐릭터 몸뚱아리가 커가지고.
아이마 비켜봐. 지민아,
어려운데? 와우, 겁나 어려워. 야, 이거 어떡하지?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샤프심 있죠?
페어리 점프. <laughs> 오케이, 부러워하는 플로파, 이거. 부러워하는 플로파, 뭐야. 아, 내가 이거 하드를 잡은 거구나. 자, 이제 태은씨. 냉장고가 어디예요?
뭐? 쭈쭈 마신다고?
잠깐만. 냉장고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
냉장고 옆에 있다는데? 어? 찾았다! 블루스티 플로파, 마밤. 오케이. 찾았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생 너무 시끄러워요.
그냥
여러분들, 이제 또 찾을 것 같습니다.
오빠 여기에도 있어.
오, 잠깐만, 잠깐만. 나도, 잠깐, 잠깐, 잠깐. 오케이!
우리 타연이.
블랙 아이언, 블루파, 마밤.
<laughs>
오케이. 오, 저거 뭐야?
내 세 개만 찾으면 돼.
잠깐만.
나 샤프 그거 깨먹네.
여기 진짜 뭔가 있어. 따라와봐.
네가 만든 비행기 네가
그거 나 그거 찾았어.
오, 잠깐만, 잠깐만. 뭐야, 이거? 별 뭐야? 별 뭐야? 오케이! 스트라이트 플로파.
무조건 부이부이는 이마. 이 타연아,
아! 떨어졌다.
타연아, 타연아 여기 서봐.
죽었어. 나 죽었어, 태은씨.
아빠 손 치고. 아, 여기 뛰고, 여기 뛰고, 여기 뛰고.
태은씨. 태은씨 어딨어요? 태은씨.
태훈씨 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그 30이야 임마.
걔는
비켜.
태훈씨?
왜?
한번 죽어봐요. 저거 이제 뭐 또 발견했거든요. 두 개나 발견했어요. 이거 한 개구나. 이거 한 개, 이거.
79.
캐릭터구나.
어, 여기도 있다.
분노 플로파. 분노 플로파.
너 어디 올라가냐? 내려라.
잠깐만, 아이씨. 나 진짜 착각했어.
응?
자체로. 태훈씨? 어디 가십니까? 태훈씨 한번 죽어보자, 다시. 아니, 태훈씨가 안 보여요. 태훈씨가 아예 안 보이는데. 어디, 아, 저기 있구나. 맞나? 아, 저 아닌데?
지금 촬영 시간 몇 분이에요?
10분 17초요.
벌써요?
터졌어?
아이.
터졌다. 터졌다.
와, 찾았다, 찾았다. 스타트! 됐다.
외동이면 너무 행복하다.
외동이 너무 좋아요. 동생 있으니까 너무 생각보다 힘듭니다.
외동이면은 너무나도 좋다. 나는 조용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혼자서 안 되는 거 너무 잘.
나 왜 하필이면, 나 왜 외동으로, 아니, 나 왜 하필이면 왜 동생 있게 태어난 거야? 나는 왜 이렇게 좀 운이 좀 안 좋게 태어난 걸까? <laughs>
심지어 나 황금 밸런스야.
오빠, 우리 다른 거 하자.
나 친구도 많아.
죽어봐, 한번.
거기 화살표 모양 눌러.
어?
나 친구도 많아서 완전 황금 밸런스의 아이야.
화살표 모양 눌러.
화살표 모형?
그런데 숙제는 황금 밸런스가 아니야.
거기서 네온맵 눌러. 네온.
진짜 너무 많아.
맵?
네온맵.
매운? 예.
응.
화살표 표시가 없는디?
아니, 동그라미 돼 있고 화살표 있는 거.
여러분들 이게 뭔가요? 나 바보라서 모르겠어요. <laughs> 나 바보라서 몰랐어요.
뭐요?
어지러워. 뭔가 뭔지 모르겠어. 아니, 안 보이는디?
와, 니 시력 무슨?
저 시력이 0.1이라서 좀 안 보입니다.
그럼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예. 아, 동생 왜 저래.
저 소리 꺼놉니다.
예. 아, 진짜. 아니, 뭐 어떻게 찾는 거예요? 저 화살표가 아예 좀 없습니다. 그러면 그냥. 저건 찾기 불가능하고, 일단은, 아니, 제가 태은 씨가 어디 있는지 아예 안 보입니다.
태희씨! 어딨어요?
어디로
네?
들어오긴 했어?
네?
들어오긴 했어?
어, 들어왔지. 나 지금 거기 있죠. 태초야. 태초 마을이야, 나 지금. 여기 이 체크포인트 앞에.
그러면은 초록 색깔이랑 노란색 있는 줄무늬로 들어와.
어?
초록 색깔이랑 노란색 있는 줄무늬.
초록 색깔이랑, 아, 노란색 집에 들어가라고? 들어왔어. 초록색 집. 초록색이랑 노란색. 야, 한번 죽어봐. 나 저 뭐해. 아니, 나 뭐가 뭔지 몰라가지고. 나 니를 따라가야 돼. 에이. <laughs> 한번 죽어보세요. 이게 제가 안 보여서 그럽니다. 제가 아이폰이라서 그런지 이게 뭔지 몰라요.
어, 나 다시 처음으로 왔다.
처음으로 왔는데 왜... 아니, 여기 체크포인트 있는데 왜 태은 씨가 안 보이지?
오빠 체크포인트 없는데?
오빠 체크포인트 있어.
안녕하세요. 가셨어요?
오빠 어디 쪽으로 들어갔어?
아니, 오빠 여기 태초, 여기. 태초.
나도. 어, 잠깐 보여줘, 보여줘.
잠깐만, 이거 다른 시점인가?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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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이거 다른 시점인가?
오빠, 오빠 핸드폰지 보여줘.
아니, 보여줬잖아.
아, 거기, 아, 잠깐만 다시 보여줘봐.
에이, 또 왜?
거기에서, 그 뭐냐, 고양이 모양 있잖아. 거기 위에 거 눌러.
어.
그래서 네온 맵 들어가.
에어맵? 이게 좀 안 뜨는데?
오빠 한번 다시 보여줘. 내가 누구인 거 알았어.
펜스, 펜스 어디니? 펜스. 아니, 펜슬 어디냐고.
패스로 가야 돼.
펜슬. 펜슬이 왜 보기 없는데? 펜슬!
<laughs> 유랭님, 갑자기 시끄러졌는데? 아니, 태희 씨 있는 거 맞아요? 태희 씨 안 보이는데?
펜슬 왜 없는 거야? 아니, 씨.
아니, 유랭님 욕설이지 말라고요. 나중 이러다가 진짜 욕쟁이 되겠어.
아, 저기 왜 펜슬 왜 없냐고.
이거는 일단 다음에 찾고, 일단은 제가 이제 뭐 원하는 게임으로
우리는 펜슬 어디 없냐?
들어가 봅시다, 일단. 일단은 제가 이제 좀 다른 걸, 오늘은 게임을 두 개 할 거거든요. 제가 이제 거기 뭐죠? 제가 초대할게요. 뭘로 하지? 오늘은 이거 할 거거든요. 스피드런 12, 스피드런 12. 자, 태현씨, 제가 이제 초대할게요.
네.
아, 립밤 좀 발라야겠다.
초대했습니다.
초대가 안 왔어요.
예? 초대했는디? 아, 나가고 한번,
잠시만요.
나가고 한번 제가 좀 있는 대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제가 있는데.
립밤 ASMR.
아, 튕겼다. 아, 진짜. 아니, 태현씨.
갑자기 또 신기물?
태현씨, 거기 저 어디? 온라인 상태예요? 태현씨, 제가 이제 초대할 테니까 이제 잘 봐요. 로블록스 아직 안 들어갔어요?
받았어.
초대할게요. 초대 꼭 받아야 됩니다.
네.
알지? 일단은 잠깐만. 유능밖에 안 보이는데. 여기 되겠다. 초대했어요.
잠깐만 얼박 좀 할게요.
예?
저 립밤 바르게요.
아이씨, 갑자기 리프. 아니, 제가 초대를 했는데 왜 안 오시죠?
저 맨날 립밤 바르고 다니는데. 저 맨날 립밤 바르고 다녀요.
제가 지금 초대를 했는데 태훈씨 좀 말하세요.
안 하시니까요.
예? 태훈씨 지금 뭐 하세요? 태훈씨?
자, 제가 들어갈게요.
태훈씨? 예. 오세요. 호호호호. 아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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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뷰.
엄마 가자.
왔다. 태훈씨 왔다. 자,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하이로. 이게 뭐임?
트레이치걸 시작. 아니, 이거 이렇게 그냥 이거 저거 저 빨간 거 피해서 가면 가시면 됩니다. 우후, 점프가 좀 이상하게 됩니다. 저게 안 꽂혀.
아, 달리는 것도 어차피 이상해요.
잠깐만.
저 입술 광 나는 거 보세요.
지금 어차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요랭님도 게임을 해야지 약간 좀 중요한 거. 자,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두 번째 거거든요. 두 번째 거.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제발. 태훈씨, 태훈씨,
뭐야, 오메 이뻐라, 우리 딸.
태훈씨 왔다, 태훈씨 왔다.
아이고 이뻐라, 우리 딸. 어, 뭐야.
거의 이제 막상 막한데? 거의 막상 막한데? 가는 속도가? <laughs> 거의 막상 막한데요? 잠깐. 떨어질 뻔했어. <laughs> 잠깐만. 에이, 이거 너무 렉 걸려, 갑자기.
응?
이거 갑자기 너무 렉 걸려요.
모기 어디가 물렸어? 어디서 모기
역전.
엄청 약간 립밤 바르면 엄청 약간
물렸어?
오케이, 됐다.
화사다, 그죠?
태훈씨 왔다, 태훈씨 왔다.
어디서 모기 물었어? 응?
태훈씨, 좀 말 좀 해보세요. 말 좀 해보세요.
아파트에 있어?
딱
우리 집에서 물렸어?
요랭님만 계속해서 말하는 것 같았어.
아파트에서 물렸어? 아파트에서 물렸어.
잠깐만!
어디가 모기일까?
오케이! 오케이!
누가 우리
같이
빠바!
다현이를 물었는가?
가.
드디어 태훈씨가 말했구만요. 이제 이게 좀 어려운 이유가 두 개를 피하는데 계속 렉이 걸려서 계속 떨어져요, 저.
엥, 한 번만 봐줘. 혜인아, 엥, 한 번만 봐줘.
아, 저기요, 수겸씨.
아니, 네.
있어? 모기가?
목소리 좀만 낮추세요.
아니, 님이 그냥 마이크를, 아니, 님이 그냥 소리를 끄면 돼. <laughs>
안 돼.
저 지금 소리 최대한 껐어요.
아니, 그냥. 잠깐.
가야 돼.
그만해야 핸드폰 이제 10분 넘었은 게.
아? 어디 가야 된다고요? 어디 가야 된다. 아, 갑자기?
태야, 내 옷을 왜 입었지?
알겠습니다. 뚝뚝뚝뚝뚝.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자, 저희 이제 다음 영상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안녕. 저기요, 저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laughs> 이만 안녕. 저 여기 지금 태은 씨 어디 있어요? 태은 씨를 찾아서 이제 저기요 체크포인트에서 멈춰 있어보세요. 멈춰 있으세요.
겹겹이, 겹겹이. 너 밑에도
체크포인트에 조금 좀 멈춰 있으세요. 아직 있죠?
네.
나 계속 죽는데? 여기 흰색이 어려워요, 조금. 여기 흰색.
여기 다 빨래 빨 거 없어요? 그거 참고 왔어.
여기 흰색으로 와봐요, 여기 흰색. 나 계속해서 떨어져. 나 계속해. 태훈씨, 이제 흰색으로 와봐요, 흰색으로.
이 촬영 끝났지? 이 촬영 끝났지?
아니, 아직 안 끝났는데. 아, 너무 어려워. <laughs> 에라, 모르겠다. 이걸 이제 혼자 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시고, 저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 이만 안녕. 덤블링, 덤블링, 덤블링. 태훈 씨도 안녕. 약간 저 혼자 하는 느낌이네요. <laughs> 안녕. 빠이.